정부가 말했다. 다주택자에게 주던 양도세 중과유예, 이제 더는 없다. 집을 여러 채 가진 사람이 집을 팔 때 세금을 더 내는 제도, 다시 원래대로 돌린다는 말이다. 대통령은 말했다. 이건 약속이었고 4년이나 기다려뒀다. 이제 끝낼 때다. 그 순간부터 온라인은 두 개로 갈라졌다. 찬성하는 사람들은 말한다. 집은 사는 곳이지 돈 버는 기계가 아니다. 몇 채씩 사모으는 동안 집값이 오르고 젊은 사람들은 결혼도 출산도 포기했다. 세금 좀 더 내는 게 뭐가 그렇게 억울하냐. 불로소득은 줄여야 나라가 산다고 말한다. 그래서 이들은 말한다. 연장하지 마라. 지금이 기회다. 반대하는 사람들은 말한다. 집도 투자다. 리스크를 지고 산 자산이다. 세금으로 누르면 집을 안 판다. 그러면 전세 월세가 줄고 세입자만 더 힘들어진다. 규제할수록 집값은 더 오른다. 과거리도 그랬다고 말한다. 그래서 이들은 말한다. 시장을 이기려 하지 말라. 그런데 실제로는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 집이 쏟아지지 않았다. 급매도 거의 없고 다들 눈치만 본다. 팔면 세금이 크고 안 팔면 불안하다. 그래서 선택은 하나, 잠그자. 거래가 멈춘다. 결국 시장은 얼어붙었다. 왜 이렇게 싸우는 걸까? 이 싸움은 집 때문만이 아니다. 누군가는 집값 때문에 인생이 막혔다고 말하고 누군가는 평생 모은 자산을 빼앗긴 기분이라고 말한다. 그래서 댓글은 점점 거칠어진다. 정부는 말한다. 부동산 불로소득 공화국을 고쳐야 한다. 세금은 처벌이 아니라 방향을 바꾸는 신호라고 말한다. 집이 돈보다 사람을 먼저 보게 하겠다는 뜻이다. 하지만 결과는 아직 모른다. 이 정책이 정답인지 실패인지는 시간이 말해줄 것이다. 분명한 건 하나다. 지금은 갈림길이다. 버티는 사람, 파는 사람, 기다리는 사람. 그리고 그 사이에서 집 없는 사람도 집 있는 사람도 모두 불안하다. 한쪽은 집을 사고 싶어도 살 수 없고 한쪽은 집을 팔고 싶어도 팔 수 없다. 정부는 방향을 틀겠다고 했지만 시장은 아직 움직이지 않는다. 그 사이에서 시간만 흐른다. 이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 누가 옳은지 무엇이 정답인지 아직 아무도 모른다. 단지 우리는 지금 이 순간을 지나가고 있을 뿐이다.